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도 모르게 보내는 신호들 혹시 놓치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여성이 친밀한 관계를 원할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네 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 혹시 누군가의 신호를 놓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이 당신의 연애 감각을 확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서 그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로는 흔히 식욕, 수면욕, 그리고 성적인 욕구를 떠올립니다. 이 중 성적인 욕구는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본능이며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흔히 연애에서 남성만이 더 강하게 잠자리를 원한다고 여겨지는 경향이 있죠. 실제로는 여성 또한 같은 만큼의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더 깊고 섬세하게 그 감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회의 시선이나 고정관념은 여성의 표현을 제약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조심스럽게 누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리 마음속에서 상대를 원한다 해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보다 섬세하고 은근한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남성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거나 마음이 열려 있을 때 여성은 특정한 행동이나 분위기를 통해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들은 이러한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그것이 무의식적인 것이든 의도된 것이든 상대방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한 채 지나쳐버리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여성이 남성에게 강한 호감과 함께 친밀한 관계를 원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오늘은 여성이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보이는 대표적인 네 가지 신체 표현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니 집중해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쇄골이나 가슴골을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일이나 패션의 선택일 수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혹은 은연중에 남성의 시선을 끌기 위한 표현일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관심 있는 이성과 마주할 때 여성이 목선이나 쇄골 라인이 강조되는 옷을 선택하는 경우는 자주 관찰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외모 어필 그 이상입니다. 특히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의 변화와 심리적 여유로 인해 성적인 관심이 달라집니다.
심리학자 데이비스 부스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생물학적으로 임신의 부담이 있는 시기에는 성적인 욕구가 있어도 조심스럽게 행동할 수밖에 없지만 폐경을 지나거나 출산 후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는 그러한 부담에서 점점 자유로워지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찾게 된다고 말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의 여성은 자녀 양육에서 벗어나 비교적 자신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게 되면서 이전보다 더 솔직하게 자신의 욕구를 인식하고 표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여성의 내면에서 생기는 생물학적 심리적 여유가 조화를 이루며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결과적으로 중년의 여성이 보여주는 섬세한 표현은 그 자체로 관계에 대한 관심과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부 남성들이 주목해야 할 점은 젊은 여성보다 오히려 나이든 여성과의 관계가 더 진솔하고 주도적이며 때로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욕이 높아진 중년 여성이라 해도 자신의 욕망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는 단지 문화적인 제약 때문만이 아니라 여성의 진화, 심리학적 본능에서도 비롯된 것입니다. 여성은 오랜 세월의 세월 동안 수동적인 입장에서 관계를 형성해온 존재였기 때문에 욕망을 직접 표현하기보다는 상대가 먼저 알아채 주길 바라는 경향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흐름 속에서 여성은 다양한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 상대에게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특히 마음에 드는 남성이 있을 때는 더욱더 세심하게 시각적인 효과를 활용하게 되죠. 이는 단순히 예쁘게 보이고 싶다는 바람을 넘어서 남성이 가진 시각적 감수성에 호소하는 본능적인 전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성적인 욕구가 높아질수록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외모에 신경을 쓰고 평소보다 더 과감한 옷차림이나 강한 메이크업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그로 인해 다른 여성들과의 경쟁심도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이 경쟁심은 이성 앞에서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는 본능으로 이어지며 여성 스스로도 의식하지 못한 채 노출이 있는 옷이나 눈에 띄는 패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해진 여성들은 상대 남성이 어떤 시각적 요소에 반응하는지를 잘 파악하고 그에 맞춰 옷차림이나 분위기를 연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깊게 파인 원피스를 입어 쇄골과 가슴골을 은연히 드러내거나 몸에 딱 붙는 셔츠의 단추를 일부러 몇 개 풀어 자연스럽게 시선을 유도하는 식이죠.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남성이 먼저 다가와 주길 바라는 무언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남성이 자신의 몸짓과 시각적 신호를 읽어내 주길 바라고 있으며 그것이 곧 관계의 시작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성들은 남성이 어디에 시선을 두는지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이 깊게 파인 옷은 모든 여성에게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가슴 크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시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이고 설령 가능하더라도 너무 노골적으로 보일 경우 오히려 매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스타일에 신중한 여성일수록 이런 선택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숙련된 여성들은 깊게 파인 드레스를 입는 대신 은근하게 쇄골이 드러나는 옷을 택합니다. 보일 듯 말 듯한 노출은 남성들에게 훨씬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몸매 전체를 강조하는 노출보다는 쇄골이나 어깨 라인이 살짝 보이는 정도가 더욱 세련되고 매력적이라는 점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남성들은 이러한 섬세한 시각적 자극에 쉽게 반응합니다. 여성의 쇄골이나 가슴골이 살짝 드러난 모습을 보는 순간 마음의 방어선이 허물어지며 그녀에게 빠져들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마음을 정하고 남성을 유혹하고 싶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이러한 요소들을 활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자리에서 여성이 일부러 쇄골이나 가슴골이 드러나는 의상을 입고 나왔다면 이는 그날 특별히 유혹의 의도가 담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남성 입장에서는 그 미묘한 변화를 감지하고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리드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녀의 스타일이 전부 다 과감하거나 매혹적으로 느껴진다면 그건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당신에게 보내는 무언의 메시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성들이 남성에게 호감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하는 신체 언어 중 하나는 목덜미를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이는 단지 우연이 아니라 인간의 본능에 뿌리를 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관심 있는 남성과 대화할 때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기울이거나 머리를 살짝 넘기며 목선을 노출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덜미는 우리 몸에서 가장 섬세하고 민감한 부위 중 하나이며 동시에 경동맥과 경정맥이 지나는 생명의 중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비언어적 의사소통 전문가인 토냐 라이머는 여성이 남성에게 마음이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 하나인 목을 드러내려는 본능이 작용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일종의 신뢰의 표현이기도 하며 동시에 유혹의 시각적 메시지로 작용하게 됩니다. 나타나는 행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단순히 머리를 귀 뒤로 넘긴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호감의 신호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상황의 맥락과 함께 다른 비언어적 표현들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을 넘긴 후에도 계속해서 목덜미를 드러낸 채 대화를 이어간다면 이것은 분명히 관심과 호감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여성은 상대방에게 마음이 열렸을 때 더 이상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고 점점 더 가까워지고자 하는 본능적인 언어를 신체로 표현하게 되니까요. 특히 상대방에게 매력을 느끼면 긴장된 기색을 숨기지 못하고 자꾸만 자신의 몸 어딘가를 만지작거리거나 머리카락을 반복해서 꼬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는 감정적으로 자신을 진정시키려는 반응이자 무언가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있는 듯한 몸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화 중 입술을 만지거나 핥는 행동, 혹은 내 앞에 있을 때 유독 얼굴이 붉어진다면 그 모든 행동들은 그녀가 내게 호감을 느끼고 있음을 암시하는 비언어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감정의 컨트롤이 어려운 상태에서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으로 내 앞에서만 유독 그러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 감정의 진정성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단일한 행동 하나만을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여성의 전반적인 태도와 대화 중 흐름, 시선 처리, 말투, 표정 등 전체적인 분위기를 함께 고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대의 언어 너머에 숨어있는 진짜 감정을 조금씩 읽어 나갈 수 있다면 그녀와의 관계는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불하고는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대놓고 들키는 상황은 매우 당황스럽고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마음이 있는 상대에게 무심결에 시선을 줬다가 그 시선이 발각되면 그 감정 자체가 들킨 듯한 민망함과 창피함이 뒤따르기 때문이죠. 여성은 대개 자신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주변을 살피며 천천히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심코 쳐다본 듯하지만 사실은 꽤 오래전부터 당신에게 관심이 있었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저 내색하지 않았을 뿐이죠. 남성들이 이런 부분을 예민하게 알아차리고 눈치껏 반응하는 것이 진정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성이 여러 번 시선을 주고 있음이 느껴졌다면 굳이 이유를 묻지 말고 가볍게 미소를 지어주거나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는 쪽으로 유도하는 것이 훨씬 더 매끄럽고 효과적인 접근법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여성도 자신의 감정을 들킨 듯한 민망함 없이 부드럽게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여지를 느끼게 되죠. 결국 중요한 것은 그녀의 시선이 담고 있는 감정의 깊이를 꿰뚫는 민감함입니다. 괜히 직설적인 말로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들기보다는 그 눈빛의 의미를 조용히 이해하고 기다릴 줄 아는 여유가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유로움 속에서 둘 사이의 거리도 자연스럽게 좁혀지게 되는 것이죠. 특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자연스럽게 지어지는 미소는 단순한 인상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여자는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그 어떤 장신구보다 더 매력적인 무기가 바로 미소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투도 부드러워지고 눈빛도 한결 따뜻해지며 목소리 톤도 평소보다 더 높고 경쾌하게 바뀌게 되는 거죠. 콧소리가 살짝 섞인 귀여운 말투나 말끝을 올려 묻는 듯 단 어조는 의식적으로 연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결과입니다. 이는 여성이 본능적으로 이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을 때 나타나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또한 웃음은 단순히 즐거움의 표현을 넘어서서 상대방의 긴장을 풀어주고 거리감을 좁히는 데 있어 매우 효과적인 감정적 소통 수단입니다. 상대방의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고 싶을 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자는 웃으면서 당신을 바라보고 말끝마다 잔잔한 미소를 얹으며 작은 농담에도 크게 웃어줍니다. 이러한 변화는 평소 그녀의 말투나 성격과 비교해 봤을 때 더욱 뚜렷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차분하거나 무심한 스타일이던 사람이 특정 남자 앞에서만 유난히 말이 많아지고 잘 웃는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마음이 움직였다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남자가 이 미묘한 변화들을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자연스럽게 호응해준다면 그 관계는 좀 더 깊은 신뢰와 친밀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성이 평소보다 유난히 애교를 부리거나 자주 웃으며 자꾸 눈을 맞추려 한다면 이는 단순한 호감 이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처럼 적극적인 행동이 평소 그녀의 성향과 다르다면 더욱더 의미 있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야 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원래 애교가 많은 성격인지 아닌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입니다.
단지 말투나 표정만 보고 그녀의 진심을 단정짓기에는 다소 무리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주변 사람들과 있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관찰해보면 쉽게 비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식당 직원에게 응대할 때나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어떤 말투와 표정을 사용하는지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 앞에서만 유독 애교가 넘치고 눈빛이 자주 마주치며 웃음이 많아진다면 그것은 자연스럽게 내비친 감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 남자는 그 분위기를 빠르게 감지하고 적절한 농담이나 칭찬으로 대화를 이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좀 더 친밀한 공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조급하게 다가가거나 섣불리 단정짓는 행동은 오히려 분위기를 깨뜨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죠. 여자의 말투와 표정은 그저 단초일 뿐 이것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말고 다른 행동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여성이 이 관계를 원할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네 가지 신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쇄골이나 가슴골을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방식. 둘째는 목덜미를 드러내며 무방비한 모습을 보이는 행동. 셋째는 몰래 쳐다보다가 시선을 피하는 미묘한 눈빛의 교환. 그리고 넷째는 목소리 톤이 높아지고 애교가 많아지며 자주 웃음을 보이는 변화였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말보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자 두 사람 사이에 거리를 좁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미묘한 변화를 잘 포착해 긍정적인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업가, 투자자, 마케터들과 어울려 보면 의외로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쉰다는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겉보기엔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분석하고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휴식은 단절이 아니라 또 다른 관찰과 인식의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특징은 관찰이 습관화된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사업가는 단순히 카페에 앉아 쉬는 것처럼 보여도 그 순간에도 이 매장의 일일 매출은 어느 정도일까?
운영 인력은 몇 명일까? 회전율은 좋을까? 같은 질문을 자연스럽게 떠올립니다. 부동산 투자자는 음식점의 입지를 보며 이 지역의 평당 가격은 얼마였지? 임대 수익률은 괜찮을까를 따지고, 주식 투자자는 식사를 하다가도 이 제품 제조사는 어디지, 혹시 상장사인가 하며 검색을 시작합니다. 마케터는 인스타그램을 보다가도 눈에 띄는 광고를 보면 왜 이건 클릭하고 싶지? 이건 어떤 심리를 건드렸지? 라는 생각과 함께 구조를 해부하듯 분석합니다. 이 모든 관찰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분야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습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라 흥미와 즐거움, 그리고 일상의 익숙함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관찰은 더 이상 노동이 아니며 놀이처럼 자연스럽고 재미있는 활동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사고 체계가 몸에 밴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마치 머릿속 전원이 꺼지지 않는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접하면 구조를 곧바로 파악하려 하고 가격과 수익률을 계산하며 수치로 생각하고 광고 흐름이나 콘텐츠의 전개 방식도 본능적으로 해석해 나갑니다. 이처럼 그들의 사고방식은 일상의 모든 장면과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이는 단순한 지적 호기심이 아니라 그들 삶의 일부이며 자신이 속한 세계와 끊임없이 대화하는 하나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사고방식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학습과 경험을 통해 체화된 일종의 자동 반응에 가깝습니다. 복잡한 현상도 자연스럽게 분석 가능한 단위로 나누어 보고 그 단위를 자기 삶과 연결시켜 해석합니다. 이것은 흔히 말하는 직업병과는 다릅니다. 오히려 자신의 분야에 깊이 있는 이해를 가진 사람들이기에 일상 속에서도 그 시야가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목할 점은 이들은 노는 와중에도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계발서에서 흔히 언급되는 성공한 사람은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다는 말이 여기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그 배움이 꼭 책상 앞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일상의 모든 순간, 심지어는 쉬는 시간, 짧은 여행, 사소한 소비 경험까지도 자신만의 관점으로 관찰하고 해석하며 학습의 자양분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휴식은 단절이 아니라 통찰을 위한 공간입니다. 새로운 시야를 얻기 위한 여유이자 다음 행동을 위한 준비 단계인 셈이죠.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바로 자기만의 렌즈로 세상을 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소비할 때도 단순히 소비하지 않고 왜 이 제품이 잘 팔릴까? 누가 타깃일까? 유통 경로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 사업 모델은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할까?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세상을 입체적으로 해석합니다. 이처럼 자신만의 사고 렌즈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들의 전문성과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은 다르게 논다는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그들은 보는 방식이 다르고 생각하는 깊이가 다르며 그렇게 축적된 인식이 다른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을 어떻게 즐기고 무엇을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결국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사고하고 행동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 역시 그들의 시야를 닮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업무 능력 자체가 달라진 것은 아닌데도 세상을 바라보는 각도, 무언가를 마주했을 때 떠올리는 질문, 그리고 집중하는 지점이 자연스럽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그저 한 잔의 커피였던 것이 이제는 이 브랜드는 어떤 전략으로 고객을 끌어들이는 걸까라는 관점으로 다가오고, 그냥 지나치던 거리의 건물도 왜 이 자리에 이런 브랜드들이 들어왔을까라는 새로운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세상이 더 입체적이고 타겟팅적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 영상은 여성의 미묘한 신호를 통해 관계의 깊이를 이해하는 법을 가르쳐주며 삶의 소중한 교훈을 전합니다. 쇄골을 드러내는 옷차림, 목덜미를 보이는 몸짓, 몰래 던지는 눈빛, 애교 섞인 미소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신호입니다. 칠십팔 세 김영철 씨처럼 나이 들며 잃었던 자신감을 주스로 되찾은 사례는 아니지만 이 이야기 역시 세심한 관찰로 상대의 감정을 읽는 민감함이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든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는 연애뿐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바쁜 일상 속에서 타인의 작은 신호를 놓치지만 진심으로 귀 기울일 때 비로소 깊은 연결이 생깁니다. 특히 중년 이후 사회적 제약에서 자유로워진 여성의 솔직한 표현은 진정한 친밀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급함이 아닌 여유로운 배려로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이 교훈은 나이를 초월해 서로의 신호를 읽으며 더 깊은 사랑과 신뢰를 애를 쌓아가는 삶의 지혜를 일깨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여러분이 발견한 사랑의 신호나 관계의 변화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영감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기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이들에게 연결과 사랑을 전할 원동력입니다. 지금 세심한 관찰로 누군가의 마음을 읽어보세요.